그 말씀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홍준선 장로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오후 4시에 입관 예배가 있을 예정이고요. 발인 예배는 내일 오전 6시 30분에 있겠습니다. 입관 예배 3시 40분 교회에서 출발할 거고요. 발인 예배 내일 오전 6시 10분 교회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빈소는 중앙병원 장례식장입니다. 자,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마도 다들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새벽을 깨어 나와서 기도하시는데 아무런 간절함 없이 그냥 뭐 기도 이루어지면 좋지 뭐 들으시면 좋고 아님 말고 뭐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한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너희가 나한테 이야기할 때에 부르짖으라라고 얘기해요. 간절하게 부르짖으라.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예레미야 33장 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장로들, 그 이스라엘 장로들에게서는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들의 조국의 운명과 포로된 자들의 미래를 묻기 위해서 찾아온 이 이스라엘 장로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며 이야기하는 그 간절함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볼까요? 1절부터 3절까지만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1절부터 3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 여호야긴 왕이요 포로로 잡혀간 지 지금 7년이 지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날짜를 이야기하는 건데, 그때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요 에스겔을 찾아오는데 뭐라고 말씀해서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 물으려고 왔다고 했습니다. 여호와께 물으려고 왔다. 그러면요, 지금 이 장로들도 자신들이 지금 누구한테 질문하는지 누구에서 답변을 얻으려고 하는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왔다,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예요. 이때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지금 시드기야가 왕으로 있었을 때니까 아마도 이 장로들이 하나님한테 물으려고 했던 내용은 그 유다 자신들의 나라의 그 장래가 궁금해서 하나님께 물으러 왔을 거예요. 하나님께 물으러 왔을 건데, 그런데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하나님한테 물으려 오는 이 사람들의 태도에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이들은요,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마치 무슨 점쟁이한테 점이라도 치듯이 장래가 어떤지 점 치듯이 그런 마음으로 나와가지고요, 유다의 장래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강하게 말씀하시지요. 오늘 본문 3절입니다. 3절 다시 한번 같이 볼까요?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3절 말씀을요, 우리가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나의 뜻을 물으려고 와 있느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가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너희가 나의 뜻을 물으려고 왔느냐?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오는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는 자신 앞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자신에게 나오는 자들에게 바라는 모습이 있으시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들이 그 뜻을 묻기 전에 하나님의 뜻에 바로 서 있는가를 스스로 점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자기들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자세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했던 거예요. 하나님은요, 묻는 자들의 동기와 목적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 장로들이요, 하나님 앞에 찾아갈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모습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라는 말씀을 저버리고요, 애굽, 다른 나라들 열국 가운데에서 휘청거렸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회개를 촉구하셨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돌이키기는커녕 행실에 전혀 변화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에스겔과 함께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잡혀와 있던 백성들도요, 이전의 악행을 끊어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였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로들 역시 그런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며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주께 부르짖어야 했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로들의 마음과 그 목적을 단숨에 꿰뚫어 보시고 응답하지 않으시겠다고, 묻는 것조차 용납하지 않으시겠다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하여 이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동기, 어떤 목적, 어떤 자세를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기 원한다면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고 있다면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를 나를 먼저 돌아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저 하나님 뭐 얘기하시는 거 뭐 어떤 건지 좀 드러나 보자, 알기 원하고 뭐 내 삶에 좀 참고 좀 하면 좋지 뭐, 이런 자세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 주의 음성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소중하게 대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기에 어떤 말씀이라도 순종하려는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의 뜻을 알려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알고 음성을 듣게 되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스라엘 장로들을 꿰뚫어 보신 하나님께서요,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에게 조상들의 죄를 이야기해 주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4절 같이 볼까요? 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인자야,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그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이야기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스겔이 그 조상들의 죄를 막 이야기해 주는데요. 그 내용이 이제 5절부터 쭉 이어지는 거예요. 5절부터 쭉 이어지는데, 그런데 그 조상들의 죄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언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을 언급하시냐면 하나님이 그 조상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었는지, 어떤 것들을 하나님이 언약하셨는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5절부터 7절 한 번만 같이 볼까요? 5절부터 7절 같이 봉독합니다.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하였으나. 아멘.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기에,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기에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겠다고 약속한 하나님이야. 내가 그런 하나님이야. 이렇게 먼저 언급하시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은요, 자신의 백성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약속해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에게 좋은 것을 약속하는, 좋은 것을 해주려고 하는 선한 사람이란다. 선한 분이란다. 그런데 너희가 한 가지 지켜야 할 게 있어. 그러면서 한 가지 지켜야 할 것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증한 것을 버리고 우상으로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처럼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걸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시는 분인데, 그 좋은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선하신 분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이 아닌 멸망 가운데 빠지고 말았잖아요. 왜요? 왜 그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그게 아닌데, 하나님은 분명히 선하신 것을 약속하셨는데, 좋은 것을 약속해 주셨는데 왜 그 백성들은 멸망 가운데 빠지고 말았느냐? 우리 오늘 본문 8절 같이 봉독합니다. 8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아멘. 이유는요, 명확합니다. 명확해요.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가증한 것을 버리지 않았고 우상들을 떠나지 않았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요, 죄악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죄악의 길을 걸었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아닌 멸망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가 이러한 결과를 초래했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스스로 지은 죄 때문에, 스스로 지은 죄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약속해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시는 분입니다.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약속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의 길을 걷느냐, 아니면 그와 상반되는 멸망의 길을 걷느냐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악의 길을 걸어간다면 멸망의 길을 걷게 될 것이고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거룩한 길을 걷는다면 은혜와 축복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 성취되고 말 것입니다. 악에서 돌이키는 것, 나쁜 것을 돌이키는 건요, 반드시 좋은 것이 우리에게 기다리게 돼 있는 결과를 초래하게 있어요. 조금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제가 어제 있었던 일을 한 가지 얘기하자면, 제가 어제 제 안경 렌즈를 바꿨어요. 안경 렌즈를 바꿨어요. 좀 얼마 전부터 뭘 하든 좀 멀리 있는 것들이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잘 안 보이고, 심지어 제가 이렇게 강대상에 서면 저 모니터에 나오는 글씨들이 저한테 막 이렇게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나빠졌나 싶어서 안경점에 갔습니다. 가서 렌즈를 바뀌고 시력 검사를 다시 했더니 시력이 3단계가 떨어졌대요. 3단계가 떨어져갖고 렌즈를 바꿨습니다. 그 렌즈를 딱 바꾸니까, 렌즈 바꾸는데 10분밖에 안 걸려요, 여러분. 10분밖에 안 걸리는데 딱 바꾸고 나니까 세상이 환해요.
지금 어제에 비해서 여러분들의 얼굴이 얼마나 또렷이 보이는지 몰라요. 어제 새벽에는 조금 흐릿했는데 지금 막 저 뒤에 계신 우리 사모님 얼굴에 점까지 보이는 것 같아요. 얼마나 또렷한지 몰라요. 제가요, 저한테 안 맞는 그 나쁜 렌즈를 계속 끼고 있었으면 저는 계속 흐렸을 거예요. 그러나 좋은 것으로 바꾸니까 또렷해지고 좋아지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죄악의 길, 그 나쁜 것에 있으면 우리에게는 멸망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길에서 즉시 돌이키고 하나님의 선하신 길과 좋은 길을 걸으면 우리에게는 형언할 수 없는 축복과 은혜가 약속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았을 때 죄악의 모습이 있었다면 즉시 돌이켜서 주님의 말씀의 대로를 걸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가 선하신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크신 은혜를, 그 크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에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의 말씀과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시어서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주의 말씀 그 뜻대로 살아가며 주님 약속하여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